어, 베개인데요. 야외용 베개일 수도 있고요. 그냥, 그냥, 그냥 베개일 수도 있고. 바람 불어서 고무 베개 있죠. 고무 베개가 있습니다. 고무 베개가 있는데 아무래도 <laughs> 고무 느낌이 좀 싫죠. 물컹물컹해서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안쪽에다 고무를 작게 넣는 거예요. 이렇게 물론 사이즈를 크게 만들어 놓을 수도 있고, 뭐 위에는 그런 지금처럼 구름솜으로 채워 넣는 겁니다. 이 두 가지를 결합한 베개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벨 때 고무 베개처럼 느낌이 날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좀 덜하죠. 그래서 거기를 바람을 뺐다가 넣었다가 해서 높낮이를 조절해서 자기 신, 신체가 다 똑같지 않잖아요. 베개가 어떤 건 다 높이 나온다. 그래서 내가 구름솜을 빼갖고 저도 쓰거든요. 불편하게 해서 칼로 좀 찢어가지고 <laughs> 구름솜을 빼가지고 그래서 안 맞더라고요. 그래서 저한테 맞춰서 쓰는데 그냥 바람을 베개를 빼가지고 밑에를, 그러니까 밑에 부분의 베개에 이제 바람은 어떻게 될까요? 하나로 통째로 된 게 아니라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이렇게, 이렇게 돼야 되겠죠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돼가지고, 어, 그래서 하나로 이렇게 딱 받쳐주는 게 이런 식으로 골고루 받쳐줄 수 있도록 이렇게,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죠. 이렇게 받쳐주고 위에는 구름솜이 들어가고요. 그 안쪽에만 바람, 그걸로 이제 높낮이를 조절해서 쓰는 것이 되겠습니다. 안에 사이즈가 작게 들어갈 수도 있지만 보통 가장 적절하게 베개 크기에 맞게끔 그렇게 만드시면 돼요. 전세계 이것도 제 지적재산권 아이디어에 해당합니다. 어... 음... 뭐 이 방식은 그 뭐냐면은 저기 저기 자동차, 자동차나 소파 같은 데도 안에 똑같이 쿠션 형태로 해가지고 구름솜 넣고 안에 이렇게 그 바람 조절해서 할 수 있는 쿠션도 되고요. 자동차용 쿠션 또는 어, 자동차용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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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모든 형태의 방석 부분, 예, 방석 부분도 될 수 있습니다. 방석 부분에 대해서 좀 물컹물컹해서 싫으신 분은 안 쓰시면 되는 거고요. 예, 쿠션형, 쿠션 정도, 예, 의자용 쿠션, 소파용 쿠션, 이런 쿠션 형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. 음, 그 다음에 그 야외용, 그 야외용 그 침낭, 침낭인데 여기다가 어, 약간 바람을 살짝 넣을 수 있게끔 해가지고 오리털 겉에는 이제 안쪽이나 이런 부분 오리털이 겉에 부분에만 바람을 좀 넣어서 공기층을 만들어 가지고 따뜻하게 해주는 침낭 이렇게 되겠고요. 아니면 텐트하고 이렇게 공기를 부를 수 있는 이런 것을 밑바닥, 밑바닥을 공기를 <laughs> 부를 수 있게끔 텐트 밑을 이렇게 결합을 해가지고 만들어 놓거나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. 너무 두껍지만 않으면 살짝만 있으면 되니까요. 그런 식으로 해서 그 위에 이렇게 <laughs> 털어놓으면 쿠션 역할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때도 이렇게 올록볼록 이렇게 좀 해가지고 너무 올록볼록 하면 뾰족하면 허리 아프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적당한 정도로 해서 바람이 들어갈 수 있게 해서 할 수 있는 쿠션 이렇게 되겠습니다. 에어매트, 에어매트인데 너무 그렇게 지금 크면은 곤란하잖아요. 그래서 방석 같은, 방석 정도의 에어매트, 따라 항상 싱글 정도 사람 딱 두르놓으면 에어매트를 바람 불어가지고 밑에 조금만 올려주면 뭐 에어매트가 두툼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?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어, 자동차에서도 <laughs> 잠깐 이렇게 두르놓아가지고 에어매트를 한다는데 집에, 집에서도 약간 그런 기분을 느끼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. 네, 그런 것도 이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아니면 이게, 이게 야전용, 뭐 아니면 침대, 침대가 있어야 되잖아요. 환자 같은 경우는. 그러면 부상병들이 많이 군대에서도, 군대에서는 어떤 조난용, 조난교 했을 때 바람을 <laughs> 불어가지고 매트, 그냥 맨바닥에 눌어놓으면 좀 힘드니까 그래가지고 매트 이렇게 하고, 제가 또 제가 이렇게 조난용 그 종이이불 얘기했었죠. 종이이불에다 방수 처리를 하든지 그냥 비닐을 얇게 해가지고 물이 좀 잘 안 들어오게끔 하고, 그래서 안에는 따뜻해요. 종이니까. 종이를 몇 겹으로 하셔도 되고, 알루미늄을 좋긴 좋은데 에, 너무 더워요. 숨도 못 쉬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불용으로 좀 적합하지 않더라고요. 해보니까 너무 덥고, 그래서 이렇게 종이, 이 종이에다가 그냥 종이 이불 하셔도 되고요. 방수용 방수 처리해가지고, 아니면 그냥 거기다 이렇게 비닐을 얇게 해가지고 에, 사람의 어떤 습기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방지하고, 어, 그, 그런 식의 이제 종이 이불을 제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 다음에 컵라면 뚜껑에도 이게 지금보다는 열, 얇게, 그러니까 뭐, 어, 종이 팩이 이제 들어가는데, 종이 팩에 이렇게, 이렇게 종이 뚜껑 있잖아요. 그 부분을 갖다 비닐, 비닐로 한번, 예, 살짝 코팅을 해주는, 비닐 코팅을 해줘 가지고 위에다가 이렇게 종이팩, 비닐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. 이 아이디어는 제가 어디서 얘기했었냐면, 그때 그 보온 배냉팩, 그, 그, 그 일회용 보온 보냉팩 할 때도 안에를 비닐을 하고, 그 다음에 그, 그 종이 팩으로 감싸고 다시, 어, 비닐 하면 이게 굉장히 보온 보냉이 오래 간다고 얘기를 했었는데, 이 부분에서 얘기를 했었고요. 그 안에 또 소금을 좀 넣어 놓으면 굉장히, 예, 오래 보온 보냉이 된다고 얘기를 했죠. 또 진공팩 같은 데에도 진공 비닐인데 두 겹이나 세 겹 정도를 해가지고, 그래서 찍찍이 형태로 해가지고 보온 보냉팩을 만들어서 야외용 뭐 야외 나갈 때 차가운 계곡물을 좀 <laughs> 담아가지고 아이스박스에다가 집어넣은, 아이스박스 겉 테두리에다가 안쪽, 안쪽 테두리에다가 그런 지퍼형 보온 보온팩을 집어넣을 수 있게끔 만든 아이스박스를 제가 말씀드렸었죠. 이런 부분도 제 아이디어에 해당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. 김치냉장고나 이런 부분에도, 예, 그렇죠. 그 안쪽에 예, 단열재를 넣을 수 있는 김치냉장고 이런 부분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. 단열, 단열재를 넣어서 김치냉장고를 만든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. 단열재들이 들어간 김치냉장고. 그럼 훨씬 더 강력하겠죠. 어, 아이스박스도 이제 거기다가 이렇게 보온 보냉팩을 낸 게 있고, 아니면 단열재를 넣어 가지고 아이스박스를 만들어 가지고 아이스박스 뚜껑에도 넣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단열재를 넣은 현관문, 방문 같은 현관문과 단열재를 넣고, 어, 단열재를 넣은 샤시, 예, 단열재를 넣은 샤시, 예, 그래가지고 샤시 부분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 부분도 제 아이디어에 해당하게 되겠습니다. 샤시, 그 다음에 현관문 같은 데나 이렇게 방문 같은데 안쪽에다가 이렇게 뭐 소비자가 하기는 좀 그렇고요. 회사 만드는 회사에서 단열재를 넣어가지고 방한이 되는, 아, 너무 금속이니까 현관문 같은 금속인데 차갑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의 아이디어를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럼 이렇게 아무래도 방문도 나무로 만들거든요, 일반. 근데 나무나 뭐 에이비에스로 만드는 것 같은데 그 안을 소비자가 <laughs> 뜯어갖고 하기에는 좀 곤란하고, 아, 그것을 단열재를 넣어서 방한, 방한이 되거나 이런 것들, 음, 그런, 어, 그런 현관문, 그런 방문, 그런 샤시, 샤시도 밑에다가, 샤시 추워요. 아, 그래서 단열재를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단열재는 아니면 뭐 발포를 하시든가 어떤 형식으로든 간에, 에, 그 부분을 그렇게 하는 아이디어, 보온 효과를 낼 수 있는, 단열 효과를 낼 수 있는 뭐 형태야 뭐 디자인 등록이 아니니까 그런 아이디어 자체가 샤시에다가 단열을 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것들은 제 아이디어에 해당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. 샤시에다, 샤시 밑에 베란다 이렇게 딱 닫을 때 밑에 샤시 같은데 단열이 안 돼 있잖아요. 또는 이렇게 샤시 문 같은데도 단열이 안 돼 있어요. 엄청 추워요. 바로 우리 집도 옥상에서 이렇게 그렇죠. 이렇게 창문 여는데 단열이 안 돼갖고 추워서 일부러 단열재를 단열을 했는데, 단열재를 아예 넣어가지고 그렇게 현-, 현관문이나 모든, 모든 형태 이런 금속문을 만들어주거나 나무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이건 제 지적재산권 아이디어에 해당합니다. 음.